만성기침은 특정 질환의 진단명이 아닙니다. 일상생활을 저해할 정도로 불편감이 동반한 기침이 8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보통 만성기침으로 정의합니다. 보통 기침을 분류할 때 3주 미만의 기침을 급성 기침, 3에서 8주 기간의 기침을 아급성 기침, 8주 이상을 만성기침으로 정의하는데, 굳이 이렇게 분류를 하는 이유는 기침이 지속되는 기간에 따라서 그 원인과 진단, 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침이 지속된 기간에 따른 분류는 기침의 원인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발병률은 알려져 있지 않은데요. 다양한 연구들을 통해서 기침으로 불편감을 앓는 환자 중에 10% 내외 정도로 8주 이상 지속되는 만성기침에 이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말씀드렸던 대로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특정하게 더 많이 나타나는 시기는 없지만 주요한 원인 질환들의 대부분의 악화인자가 되는 상기도 감염이 많이 발생하는 겨울이나 환절기에 외래에서 좀 더 많은 환자분들을 뵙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광범위하고 다양한데요. 보통 흔한 것부터 하면 상기도 기침증후군, 비염, 비부비동염, 역류성식도염, 천식, 기침이형 천식, 호산구성 기관지염, 기도과민증후군, 만성기관지염, 기관지 확장증, 만성 폐쇄성 폐질환, 결핵, 폐암 및 약제와 흡연 등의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